자, 이십칠 쪽 할게요. 다항식의 나눗셈과 항등식. 자, 지난번에 말했지만 우리가 음, A를 이 B로 나눴을 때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 이거 갖고 검산식 A는 비큐 플러스 R이라고 할 수 있고, 이때 주의할 거, 나머지의 차수는 나머지 차수보다 작다. 일 차로 나누면 상수, 이 차로 나누면 일 차나 상수, 삼 차로 나누면 이 차나 일 차나 상수, 이렇게 차수가 낮아야 된다. 뭐 이렇게 얘기했지. 특히 나머지가 영이면 음, R이 영일 때는 A는 비큐 이렇게 되면서 나눠 떨어집니다. 혹은 뭐 인수분해 됐습니다. 뭐 이렇게도 표현하고 다 아는 얘기지. 자, 그럼 해보자. 자, 그리고 또 이, 말했지만 나눈다 나왔지만 실제 나누는 문제보다 뭐 하는 게 더 많다? 나눈다 나왔지만 나누는 문제도 있지 분명. 근데 그것보다는 뭐가 더 많다? 검산식이 더 많다. 그래서 이거 검산식 써볼게. A를 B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 R. 음. 자, 그래서 A를 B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 어? 근데 뭐를 모르네? 몫을 모르지. 몫을 모르면 그냥 Q라고 해도 돼, 일단. 그래서 A를 B로 나눴더니 몫은 Q, 나머지는 R. 여기 나와 있는 거 넣어볼게. 그럼 식이 어떻게 변할까? x세제곱 마이너스 ax 더하기 b는 어떻게? x 플러스 일, x 마이너스 삼 곱하기 몫은 큐엑스라고 쓸게. 나머지는 얼마? x 플러스 이. 자, 이해되는 거? 음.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뭐 썼냐면 검산식 썼는데, 검산식은 이, 여기다 써놔. 검산식은 음, 원래 항등식이야. 검산식은 원래 항등식이야. 왜냐면 내가 이 검산식 쓴 이유가 나누기 잘했나 못했나 말 그대로 검산하고 확인해 보려고 쓰는 게 검산식이라서, A는 비큐 플러스 I라고 했을 때 이거 결국 전개하고 더하기 빼기 계산하면 A랑 똑같아져. 만약에 이게 달랐다면 나누기 잘못한 거, 뭔가 계산 잘못한 거, 얘랑 그냥 같아요, 검산식. 예를 들어 음, 삼십팔을 오로 나눴을 때 몫이 칠이고 나머지가 삼이면 삼십팔은 삼, 오 곱하기 칠 더하기 삼이잖아요. 근데 계산하면 맨날 삼십팔 나와야 되네. 검산식 원래 항등식, 기지. 그래서 우리가 지금 무슨 식을 세웠다? 어, 검산식 세웠다. 근데 얘는 결국 무슨 식이다? 어, 얘는 결국 항등식이다. 이, 그 항등식에서 A, B를 찾을 거야. 그 우리 지난 시간에 배운 거 미정계수법 어떻게 X에다가 이런 거 알고 싶으면 수치대입법이나 계수비교법 이용해라. 지금은 수치대입법 좋을 것 같은데 X에다 뭐 넣으면 좋을까?
어, x에다 마이너스를 넣을게. 이거 넣어도 돼요? 넣어도 돼. 왜? 항등식이니까. 넣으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를 넣으니까 얘가 영 되면서 곱한 게 싹 사라지지. 이게 다 없어지고 여기에도 마이너스를 더하기 이에서 얼마? 일. 그래서 a 더하기 b는 이지. 자, 이번엔 x에다 뭐 넣어볼까? 음, x에 삼 넣어보지. 이런 거 괄호 안에 있는 값이 영 되는 거 넣어보면 좋아. 이, x에 삼 넣어볼게. 그러니까 얘가 얼마 되냐면 이십칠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는 삼 넣으니까 얘가 영이 되면서 곱한 게 싹 다 없어져. 다 영이 돼버리거든. 그 여긴 삼 더하기 이에서 얼마? 오. 그래서 여기서 마이너스 삼 에이 더하기 b는 이항에서 마이너스 이십이. 음. 그래서 이거랑 이거랑 연립해서 에이비 찾을까. 음, 알겠라? 음. 은호 이해되면? 음, 오케이. 자, 그러면 사 번도 해볼게. 자, 아까 이 원래 전, 전체로 문제가 A를 B로 나눈 나머지가 R이라고 했을 때 에이비 구하세요가 문제. 나눈다고 나왔지만 사실은 검산식이 더 많더라. 자, 그래서 검산식 해보자. 얘기하세요. 어, 삼 엑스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마이너스 비엑스 플러스 이는 뭐 곱하기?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 곱하기 음, 남, 몫이 필요해. 몫은 큐엑스. 모르니까 큐엑스로 쓸게. 더하기 어, 나머지 삼 엑스 플러스 육. 음. 자, 그 다음에 검산식을 세웠지만 검산식은 사실은 항등식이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적절한 숫자를 넣어서 에이비 찾으면 돼. 근데 뭘 넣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어떡하지? 일단은 얘를 뭐 하면 좋을까요? 여기 부분은 일단은 어, 어, 이걸 먼저 인수분해하면 좋아. 예. 그래서 나누는 애지, 얘로 나눌 거지. 나누는 애가 인수분해가 되면 인수분해하는 게 좋아. 자, 이거 마이너스로 묶을게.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이고, 이하고 일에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그래서 여기 부분은 마이너스, 여기가 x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큐엑스 더하기 삼 엑스 플러스 육. 이해된가? 응. 이렇게 바꿔놓고 그 다음에 x에다가 뭘 대입하자? x에다 뭐 대입하자? 어, 뭐 일 좋죠. 여기 얘가 영 되는 거. 일 넣으니까 좌변은 삼 더하기 a 마이너스 b 더하기 이는 일 넣으니까 영이면서 얘가 싹 곱해진 게 다 없어지고 일 넣으니까 구. 음. 하고 x에다 얼마 대입하자?
어, 얘가 영 되게, 어, 마이너스 이 넣자. 이. 마이너스 넣으니까 마이너스 팔, 이것까지 해서 마이너스 이십사, 마이너스 이 넣으니까 고-, 제곱해서 사, 이것까지 해서 사 에이, 마이너스 이 넣으니까 이것까지 해서 플러스 이 비, 플러스 이는 마이너스 이 넣어서 얘가 영 돼서 싹 사라지고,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육에 더하기 육 해서 영. 그래서 이거 정리해서 A 빼기 B는 어쩌고, 밑에 거에 사 에이 더하기 이 비는 어쩌고. 그래서 연립해서 A, B 찾으면 되겠지. 이해되는가? 응. 은호 알크란? 응, 오케이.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 어, A가 B로 나눠 떨어진데, 나눠 떨어지면 뭐가 얼마는 뜻? 음, 나머지가 얼마? 음. 자, 역시나 검산식 세울게. 자, 그럼 이엑스 세제곱 더하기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이거가 이거를 얘로 나누었더니 몫은 몰라요. 그럼 몫 대신에 뭐라고 쓰자? 큐엑스. 그리고 나눠 떨어지니까 나머지는 영이니까 안 써도 되겠지. 그리고 얘도 여전히 검산식, 검산식은 항등식. 그래서 x에다 뭘 대입해도 상관없어. 이왕이면 얼마 넣어? x에다 얼마? x에다 얼마 넣어요? 이 넣어요. 얘가 영 되게. 이 넣으니까 십육 더하기 사 에이 마이너스 이십육 더하기 b는 얼마? 영. 또 x에다 얼마 넣어요? 마이너스 삼. 어, 그래서 마이너스 삼 세제곱하니까 마이너스 이십칠, 이. 이것까지가 마이너스 오십사, 제곱하니까 플러스 구에 해서 구 에이 곱해서 플러스 삼십육 더하기 b는 역시나 얘가 영이라 곱해서 싹 영. 그래서 여기서 사 에이 더하기 b는 어쩌고, 밑에서 구 에이 더하기 b는 어쩌고, 연립해서 a, b 찾으면 답. 이해되는가? 음. 자, 얘도 검산식 쓰면이 이거는 이거 곱하기 큐엑스 나머지 없어 영. 근데 얘를 뭐 하면 좋아? 인수분해하면 좋아. 이. 그래서 얘가 x 마이너스 사에 x 플러스 일의 큐엑스 이렇게 인수분해를 하면 아, 사 대입하면 되겠네. 아, 마이너스를 대입하면 되겠네. 이. 이렇게 인수분해하면 뭘 대입해야 될지 딱 나오는 거. 무슨 말인지 알까라? 응, 알까라? 오케이. 그래서 나누는 애가 인수분해가 되면 thank you. Understand? 이 나누는 애가 인수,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 인수분해가 되면이 좋아. 여기가 영영에서 사라질 수 있, 있는